아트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근데 많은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
그쵸.
이게 슬픈 사랑 노래를 하려면은 그 슬픈 사랑을 경험해봐야 되고, 그 낙추도 실제로 연애 글을 못 쓰잖아 지금.
어.
연애 경험이 적어서. <laughs>
근데 나는 진실이랑 실제로 있었던 에피소드를 써도 못 쓸 같다고 하니까.
어,
우리는 닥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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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 프렌즈입니다. 예, 제가 유미의 세포들 리뷰로 많은 분들한테 즐거움, 좀 위로를 좀 드렸다면, 외롭고 혼자인 것 같고 좀 이 세상에 내 편이 없다고 느껴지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이런 세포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짐승의 세포들은 나의 행복만을 원하고, 오늘은 좀 충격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예. 아, 짐승의 세포들. 충격?
예.
뭘 얘기하려고 그러지?
한번 영화 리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딘딘의 뮤직하이
아,
음.
라디오에서 매주 일요일에 히든 캐릭터라고 영화 속 어떤 캐릭터 심리를
아,
거기서 뭐 받고 오셔가지고 지금 소개하고 그러는 거 아니죠?
분석하는, 아유, 뭘 받아요, 뭘 받아요. <laughs> 근데 거기서 블랙스완이라는 작품을 리뷰했는데 하면서 또 제가 봤는데 너무 좋아서 한번 좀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네. 음.
블랙스완?
예.
영화 이름이에요?
안 봤어요?
저는 안 봤어요.
저는 봤어요.
봤죠?
네.
이게 2010년도 작품이고 데런 애러노프스키 감독이 이제 만들었고, 나탈리 포트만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
음.
아, 그렇죠.
그쵸, 그쵸.
예, 그리고 뱅상 카셀, 밀라 쿠니스가 연기한 이제 블랙스완이라는 영화인데, 이걸로 이제 나탈리 포트만이 진짜 연기 잘하는 배우가 된 거예요.
이 영화로.
여우주연상을 받았어요, 아카데미.
음,
아카데미상? 오, 엄청난 상을 받았네.
여우주연상을 받았어. 예, 나탈리 포트만이 연기한 이 니나가 뉴욕 발레단 소속이에요.
음,
어,
굉장히 성실하고 모범생이고 딱 발레밖에 모르는 착한, 뭔가 실력과 기술도 굉장히 뛰어난데, 이 발레단에서 기존의 어떤 프리마돈나가 이제 나이가 좀 있으면서 감독이 바꿉니다.
어, 음,
아,
니나 세이어스의 약간 뉴욕 발레단의 어떤 간판. 그러니까 백조의 호수라는 작품을 이제 하는데, 이 백조의 호수는 니나가 연기해야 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주인공 백조가 있고 흑조가 있어요.
어,
음,
백조는 막 우아하고 순수하고 가녀린 역할, 니나 세이어스가 아주 잘하는데, 흑조는 그 지킬 앤 하이드의 약간 하이드 박사처럼 관능적이고 좀 도발적인 연기를 해야 되는데
음, 음. 하이드. 음,
아,
1인 2역을 해야 되는 그게 좀 부족한데,
그게 좀 어렵다 그런 거구나.
예, 이 뱅상 카셀 발레 단장이 토마스가 얘기를 해요. 너는 백조가 적합하지만 흑조엔 적합하지 않다.
아, 대놓고.
아, 대놓고 말을 하는구나.
근데 대놓고 뭐 이게 너가 좀 그 실력이 부족하다 이런 게 아니라, 너가 그걸 못하는 이유는 너는 관능적이지 않다.
아,
너는 성적 매력이 없어.
아,
너는 그냥 착하게만 해. 열심히 하기만 해.
누가 너를 만나고 싶겠니? 뭐 약간 이렇게, 예, 정말 세게 말을 하죠.
그런 식으로 되게 세게 말을 했네.
그러니까 이게 뭐 실력이 부족하다, 노력이 부족하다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 자체가 흑조를 못하겠다라고 하니까 되게 일종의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그러네요.
굉장히. 밀라 쿠니스가 연기한 릴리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발레인데 막 뒤에 엄청나게 큰 문신을 하고 굉장히 자유로워요.
음,
아주 자유분방해. 막 지각하고 막 아하하 막 이렇게 하고, 니나는 이 릴리가 자꾸 시선을 가는 거예요.
어.
음,
아, 내가 못 가진 걸 가진 느낌이구나.
자신과 비교하면 좀 자유롭고 관능적인 매력에 좀 불안해요.
어, 어,
그리고 심지어 이제 릴리가 연습할 때 니나 대역을 맡으니까 더
아, 이게 뭔가 뺏길 것 같은 느낌이 딱 오는구나.
자리를 뺏길까 봐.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이 니나가 막 몸에 상처를 내기 시작하고,
아, 자해를 해?
자해를 하네.
예, 자해를 등을 막 긁고.
어.
어,
근데 이게 아마 어릴 때 엄마의 반응을 보면 너 또 그랬지 이런 거 보면 뭔가 불안 초조하면 좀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 간지러워서 긁는다기보단 제가 봤을 때는 일종의 좀 자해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아, 자해 성실이 있다.
음,
그리고 뭔가 환각이랑 망상까지도 보기 시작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디션이 너무 떨어지니까 이 단장은 이제 릴리에게, 그 자유분방한 친구한테 니나의 좀 대역을 맡기고 넌 좀 쉬어.
음. 니나 보고 쉬라고 하고.
예.
아.
근데 이제 니나는 이제 더 불안하는
그러네, 더 불안하지.
그치, 더 불안해지지, 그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토마스 단장이 일부러 그러지 않았을까. 니나의 어떤 것들을
더 끄집어내려고.
끌어내려고.
끄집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이 장면에서 어떤 게 기억나냐면 약간 영화 위플래시 보셨어요?
아, 예.
아, 예.
채찍질.
위플래시가 자꾸 그 애를 진짜 약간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계속 그 실력을 끄집어내려고 하는 거죠.
창창창. 그러니까 몰아넣잖아.
그런 모습들이 약간 단장 토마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뭔가 공연을 위해서. 어머니가 조금 특이한 게 28살인데 자꾸 딸 손톱을 깎아주고 외출도 막 밤늦게 못 가게 하고 약간 이래요.
아, 통제를 하네.
음.
근데 이게 가만히 보면 니나 엄마도 발레리나였거든요.
아,
근데 28세 때 니나가 생기면서, 딸이 생기면서 발레를 포기해. 근데 마침 지금 딸이 자기가 발레 포기한 나이 28살인데 뉴욕 발레단의 얼굴이 되잖아요.
아. 엄청난 거지, 사실.
어땠을 것 같아요?
자아를 대신 실현해버렸네.
뿌듯하고 이 딸을 지키고 싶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도 있지만 저는 이 영화를 보면 약간 질투를 한다는 느낌. 딸을.
아, 나는 딸 때문에 발레를 포기했는데,
양가 감정이 있구나.
난 너 때문에 포기를 했는데 너는 발레리나 같아? 그 우창윤 선생님 말대로 어머니가 좀 이런 양가 감정이 있는 것
음,
아, 왔다 갔다 하는구나.
같고, 이 영화 속에 아버지의 존재가 언급도 안 되고 나오지도 않는데 둘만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더 리나 딸에게 더 집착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자식을 통해서 꿈을 좀 대신 이루려고 하는 뭔가 좀 그런 느낌들 봤어요.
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점점 니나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서 공연 전날 어머니가 이렇게 그린 그림들이 막 움직이고 막 소리를 비웃어요.
어우씨, 장난 아닌데?
자기를 환청을.
어,
환시 환청이 다 있는 거죠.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인 것 같고, 내가 이 배역을 뺏길지도 모른다라는,
네.
음,
그리고 이 토마스는 굉장히 내 자존감을 낮추는 발언들을 많이 하잖아요.
아, 계속 일부러 또 그렇게 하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엄청난 우울, 절망, 불안, 초조들이 지금 이렇게 나를 비웃는 환청, 환시까지 나타나는 게 아닐까 생각이 좀 들어요. 저희 정신과에서는 이런 환청, 환시, 망상 이런 것들을 정신병적 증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정말 입원까지도 필요할 정도로 당장의 조치가 필요해요.
어, 아, 이거 심각한 증상이네. 근데 그냥 듣기,
이제는 이렇게 변해요. 등에 검은 백조, 흑조의 날개가 자라고 눈동자도 빨개져요. 자신의 환각일 가능성이 크고, 그 릴리, 자유분방한 릴리가 분명히 걔 나를 노리고 있다라고 막 토마스한테 얘기하는데, 단장한테 이건 피해망상.
어,
피해망상이.
그러니까 망상이랑 환청, 환시가 다 있는 거야.
다 있는 거네.
공연 전날에 휴식을 취하는 어머니도 뿌리치고 쇠약한 상태로 공연장에 갔는데 결국 이렇게 쓰러져요. 자기가 잘하던 백조 역할도 못하는 거예요. 넘어져 버리죠.
아, 넘어져 버려.
그래서 다들 막 나를 비웃는 것 같고 넌 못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대기실에 갔더니 이제 흑조로 이제 1인 2역으로 변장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이 자유분방한 이 릴리가 자기 대기실에 앉아서 흑조 분장 이미 하고 있어. 내가 할 거다. 너는 이제.
어,
그래서 죽입니다.
릴리를?
니나가 릴리 죽입니다. 이렇게 둘이 다투다가. 그래서 자기는 어쨌든 이 배역을 지키고 싶으니까 이 시체를 숨겨요. 화장실에. 대기실 화장실에.
어,
그러고 흑조로 분장을 해서 연기를 하는데, 이 마지막 장면이 정말 이 나탈리 포트만이 실제 발레 연기를 위해서 체중을 엄청나게 감량하고 실제 발레를 엄청 많이 받아서 거의 대역이 없었대요.
어,
마지막에는 정말 그 몸이 약간 발레리나의 몸처럼 이렇게 등 근육이라던가 지방량 하나도 없는 좀 그런 느낌이어서.
어,
근데 마지막에는 약간 이렇게 실제로 백조, 흑조가 변한 것처럼 연기를 하면서 완벽한 연기를 해요.
완벽한 흑조가 됐구나.
제가 봤을 땐 이 백조는 순수하고 우아해야 되고, 흑조는 뭔가 이런 어둠의 이런 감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 니나 자체가 워낙 좀 밝은 친구였기 때문에 너는 착한 딸이어야 돼, 모범생이어야 돼, 뭐 이런 어떤 사회적인 그 시선 그런 거에 살다가, 하지만 그 단장 토마스나 이런 것 때문에 좀 분노나 질투 여러 가지 본인이 평상시에 억눌렀던 것들이 다 올라오면서 이런 한 마리의 진짜 흑조로 탄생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기립박수를 딱 이뤄냅니다.
어, 어,
얼른 이제 대기실에 그 시체 치워야 되니까 갔는데, 시체를 처리하러 갔는데 시체도 없어. 그것도 환청, 망상이었다. 자기가.
아,
그러니까 릴리가 내 자리를 노리고 릴리가 날 비웃고 뺏는 것들이 다 니나의 망상이었던 거죠.
네. 어.
근데 뭔가 단장 토마스가 자꾸 둘을 좀 경쟁시키고 그러면서 이 릴리의 또 그런 질투 그리고 잘해야 되는 압박감이 이렇게 망상으로 나온 거고, 실제로 유리에 찔린 건 자기예요.
치니까.
그러니까 누구랑 싸운 게 아니라 자기가 자해를 한 거예요.
아. 그럼 이거 병명 뭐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망상이 있고 환청환시 있으면 조현병이 아닐까요?
어, 나도 그럴 것 같아.
그렇죠. 하지만 조현병은 이런 증상이 사실 굉장히 오래 지속돼야 돼요. 근데 뭐 릴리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갑작스럽게 이제 우울증에 망상 환청이 동반한 우울증도 좀 심해지면 망상 환청의 정신병적 증상을 좀 동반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도 그럴 수 있구나.
그래서 우울증 약을 쓰면서 또 그런 망상 환청을 없애는 그런 약도 써야 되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공연을 잘 마쳤지만 스스로 이제 죽음을 맞이합니다. 워낙 유리가 깊게 박혀서.
아, 진짜 죽어?
예. 그러면서
영화 봤다면서?
예.
영화 이름이에요?
안 봤어요?
저는 안 봤어요.
저는 봤어요.
봤죠?
네.
그래서 완벽함을 전 느꼈다고 하면서 살짝 미소를 짓는 이런 영화입니다. 모르겠어요. 예술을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까지
몰아붙여야 되는 건가?
자신을 몰아붙여서 이 작품을 남기려고 하는 그게 있는 건가?
그러니까 스스로가 원하지 않더라도 그런 분위기들이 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 개인한테는 너무 불행한 일인 것 같은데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이거 좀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좀 불쌍하기도 하고 뭔가 아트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 그 많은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
그렇죠.
이게 슬픈 사랑 노래를 하려면은 그 슬픈 사랑을 경험해봐야 되고 그 낙추도 실제로 연애 글을 못 쓰잖아 지금. 연애 경험이 적어서. <laughs>
근데 나는 진실이랑 실제로 있었던 에피소드를 써도 못 쓸 것 같다고 하니까.
왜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글이나 뭐 음악도 마찬가지로 춤이나 이런 아트를 그림이나 아트라는 사람들은 그 감정을 좀 경험하고 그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키려는 노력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어떤 흑조라는 그런 관능적이고 한 몸이 돼야 연기를 할 텐데, 그런 경험을 막 내가 누굴 유혹해보고 누굴 강렬하게 질투해보고 미워해보고 원망해보고 이런 경험이 사실
음, 음,
그거를 리마인드 하면서 연기하는 게 아무래도.
그치.
그쵸. 간접 경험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마 단장님은 그냥 이 니나한테 그런 감정들을 느껴보라고 한 것 같아. 질투, 뭐 약간 절망, 약간 자신이 좀 초라해지면서 약간 그런 압박감도 좀 주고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진짜 너무 짧은 시간 내에 그 사람을 너무 몰아붙였고, 그래서 물론 이런 결과가 있지만 개인한테는 이런 비극적으로 맞이하는.
너무 비극적인 결말이네.
저는 위플래시의 결말도 생각이 났어요. 영화 위플래시가 이 플래처 교수가 앤드류한테 드럼을 막 자꾸,
네.
어,
처음에는 그냥 앤드류가 아주 착한 아이였는데 뭐 나중에는 막 갑자기 폭력적이 되고 교통사고가 났는데도 그걸 막 드럼에 대한 집착을 하게 하고, 마지막에 결국 플래처 교수가 앤드류를 공격하려고 한 자리인데 앤드류가 그걸 이겨내면서 엄청난 연기를 보이잖아요.
어,
이런 것들이 그래도 한 번쯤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뭔가 겉으로는 이런 예술가들이 그런 고난이나 비극이 엄청난 작품을 만들었다고 하지만 개인 인생으로 봤을 때는 결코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고 그 정신적으로는 너무 피폐해질 수 있는, 한번 좀 캐릭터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네.
헬프님들이 이런 캐릭터 분석해주세요, 좋은 영화들을 추천해 주시면 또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